회원님, 휘트니스피플 건대점을 어떻게 방문하게 되셨나요?
일반 헬스장은 기구도 검정색이고 좀 칙칙한 느낌이 있는데 휘트니스 피플은 상담을 받으러 왔을 때 이런 분위기면 자주 운동을 올 수 있겠다 싶어서 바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.
시설 이용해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신가요?
편안한 분위기에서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부담 없이 운동에 집중할 수 있고 기구나 샤워 공간도 쾌적해서 좋습니다.
김소영 선생님과 수업에서 어떤 부분이 만족되시고 또 앞으로의 기대 효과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혼자서 운동을 할 때는 무릎이나 발목이 아팠었는데 선생님이 섬세하게 자세를 봐주시고 나서는 통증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혼자 운동할 때보다 동기부여도 되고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져서 운동에 대한 보람도 생기고 더 열심히 하게 되었어요. 결과적으로 체중이 줄고 근육량도 늘어서 매우 만족합니다.